지금부터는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이 만들어진 배경, 목적, 그리고 가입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노년층에 진입한 베이비 붐 세대는 크게 물려받은 재산 없이 정말 열심히 살아서 오늘날에 이르렀는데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부모 봉양하고 자식 키우다 보니 겨우 집 한 칸 남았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가난하게 태어나고 자란 그 시절에 비하면야 삼시세끼 밥 잘 먹고 차도 있고 집도 있고 말도 못하게 좋아졌다 말할 수 있지만 집이야 남의 집에 살던지 내 집에 살던지 집 장만 해놓은 것 빼고 말한다면 크게 저축해놓은 돈도 없고 퇴직금이라도 제법 되는 사람은 그나마 다행이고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이 가장 가난한 나라라 할 만큼 나라에 기대거나 몇 푼 안 되는 연금에 의존하는 등 겨우 살고 있을 뿐 큰 자산이 없습니다. 결국 우리들 평생 노력한 대가가 겨우 집 한 칸이라는 거죠. 우리 자식들 세대는 그조차도 어렵다 합니다. 더구나 혼자 벌어서는 평생 집장만도 어렵다 하고 부부가 맞벌이해도 사십 년 가까이 빚을 갚아야 아파트 한 채 가질 수 있다 하니까 우리나 자식들이나 평생 죽자 살자 노력해서 집, 집 하다 긴 인생 보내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집, 즉 아파트에 대한 인식과 생활문화를 바꾸는 시스템을 가진 주거문화 공간을 만들게 된 것이고 그게 바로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입니다. 평생 죽을 때까지 내 집처럼 살 수 있고 들어가는 돈은 일 년 연봉도 안 되는 돈으로 평생 살 수 있는 아파트. 전국 어느 곳이라도 살고 싶다면 전국 팔도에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이 있으니까 애써 집 알아볼 필요 없이 사는 콘도형 회원제 아파트. 아파트 내 자체 구내 식당이 있어 한식, 중식, 양식, 분식, 채식당 등 그때그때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으니 매일매일 끼니 밥해 먹는 가사노동에서 해방되는 아파트. 타운 내 문화공간에는 그림, 글짓기, 서예, 노래교실 등 다양한 취미교실이 있고 대형 도서관과 전시실까지 갖춘 아파트. 수영, 당구, 탁구, 배드민턴, 테니스, 골프 스크린, 휘트니스, 요가, 파크골프, 게이트볼까지 최고급 스포츠 시설을 갖춘 아파트. 주민들의 안녕과 복지를 위한 최첨단 경비 시스템과 전문 병원을 갖춘 아파트. 나이 들어 가장 가기 싫은 곳 요양원, 요양병원까지 타운 내에 두어 비록 병동에 계시지만 매일 보살펴 볼 수 있어서 가족들 간의 아픔까지 치유할 수 있는 타운이 바로 이팝나무 타운입니다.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의 입주민은 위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데 반드시 이팝나무 회원만 가능합니다. 문화공간이 있고 고급 스포츠가 있고 다양한 취미활동과 종합병원, 요양병원까지 있는 아파트는 상위 일 퍼센트의 로얄클럽도 갖추고 살 수 없을 정도로 정말 획기적이고 꿈같은 아파트라서 지레짐작으로 엄청 비쌀 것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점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시스템이라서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을 주거문화의 대혁신이라 합니다. 돈보다는 사람이 먼저라는 생각으로 누구나 맘만 먹으면 함께 살 수 있는 정말 싼 가격으로 입주민이 될 수 있는 게 이팝나무입니다. 그럼 이팝나무 회원가입을 알아보겠습니다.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에 들어가기 위해선 먼저 회원이 되어야 하는데요. 회원 가입비는 일 인당 오십만 원입니다. 단돈 오십만 원으로 정회원 가입하신 후 원룸 아파트, 투룸 아파트, 쓰리룸 아파트 세 가지 유형 중 고르시면 되는데, 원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십오 평형, 전용 면적 칠 평으로 평생 죽을 때까지 내 집처럼 사시는데 드는 총 비용은 이천오백만 원으로 월 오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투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이십 평형, 전용 면적 십일 평으로 평생 죽을 때까지 내 집처럼 사시는데 드는 총 비용은 사천만 원으로 월 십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쓰리룸 아파트는 공급 면적 이십팔 평형, 전용 면적 십오 평으로 평생 죽을 때까지 내 집처럼 사시는데 드는 총 비용은 육천만 원으로 월 십오만 원씩 불입하다가 입주하실 때 나머지 잔금을 내고 평생 내 집처럼 사시면 됩니다. 그동안의 아파트는 분양만 받으면 올라가서 빚을 내서라도 사놓으면 이윤을 받기 때문에 재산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만 앞으로는 그렇지 못하다는 건 최근 일어나는 미분양 사태와 아파트 가격 하락세를 보거나 이웃나라 일본은 물론 선진국을 살펴봐도 앞으로 아파트로 돈 벌기는 힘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건축 원자재가 폭등과 인건비 상승으로 아파트 분양가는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점점 어렵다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러할진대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은 왜, 어떻게 해서 더 좋은 시설에 정말 싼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혁신이요, 시대가 간절히 원하여 만들어진 엄청난 프로젝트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나름의 형편과 사정에 맞춰 살아가는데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생활비가 들어갑니다. 혼자 살 때 들어가는 생활비, 부부만 살 때, 아이들하고 같이 살 때의 생활비, 가정에 따라 사정에 따라 월 생활비는 각기 다르겠지만 어찌됐든 평균적인 월 생활비가 어느 가정이나 들어갑니다. 통계청에서 낸 평균 월 생활비가 있는데 그보다 많이 들면 여유있게 살고 있는 것이고 부족하면 그만큼 여유롭지 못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이 당연스러운 이야기를 왜 하는가 하면 이팝나무는 바로 이 평범한 우리들의 생활비를 가지고 새로운 주거 형태를 꾸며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들면 우리가 평생을 집 장만하는데 소비하지 않아도 되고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참고 살지 않아도 되며 가사노동에 부업에 힘겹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우리들의 한 달 생활비를 살펴보면 월세와 관리비, 전기세, 도시가스, 수도세, 인터넷, 휴대폰비, 주거비와 식료품비, 외식비, 기타 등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사람, 가까운 편의점을 이용하는 사람, 재래시장을 이용하는 사람, 쿠팡이나 인터넷 쇼핑을 이용하는 사람, 소비하는 형태가 사람마다 각각 다릅니다. 은행도 이용하는 카드 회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형태를 선택해서 사용하든지 누구나 규칙적인 월 생활비를 가지고 각자의 패턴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으로 사용하든지 소비에는 반드시 누군가는 이윤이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쓰는 소비는 각자 사정에 따라 여러 패턴으로 소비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윤도 여러 곳으로 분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팝나무는 만약 그 이윤을 한 곳에서 낼 수 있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삼 인 가족 한 달 생활비가 삼백오십오만 원 필요하고 최저 생활비는 백삼십만 원이라 합니다. 평균치를 내도 어떻게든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한 달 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며, 그렇다면 한 달 소비액인 이백오십만 원의 소비에 대한 이윤은 약 오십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 정도가 될 것입니다. 한 가정이 한 달 생활하는 데에 따른 소비 이윤이 이렇다면 백 가구라면 오천만 원에서 칠천오백만 원, 천 가구라면 오억에서 칠억 오천만 원, 만 가구라면 오십억에서 칠십오억의 이윤이 생길 것입니다. 그것도 겨우 한 달 이윤이 말입니다. 만약 이것을 공동체로 함께 한다면 이윤이 고스란히 공동체 주민에게 돌아갈 것은 물론이고 월세와 관리비, 전기세, 도시가스, 수도세, 인터넷, 휴대폰비, 주거비와 식료품비, 외식비 등 모든 부분에서 공동체로 구입하니 더 싸게 구입하면서 이윤은 더 크게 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모두가 단합될 때 가능한 수치입니다. 이팝나무 타운을 만들어 함께 살려는 것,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각자의 삶은 평소처럼 자유롭게 살지만 그 외 모든 것은 공동으로 하여 삶의 가치를 높이자는 것입니다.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이 전국 팔도 방방곡곡 하나하나 늘어날 때마다 그 힘은 더 커질 것이고 회원들의 삶의 가치는 상위 일 퍼센트보다 더 잘 살게 될 것입니다. 이팝나무가 하는 일은 주거문화의 판도를 바꾸는 일이며 생각만으로 꿈같은 이야기만이 아닌 현실로 지금 시작되었으며 삼만여 회원들이 타운의 완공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공동체 실버타운이었지만 각 지역당 만 오천 명의 생활권을 움직이려면 정말 많은 일손이 필요하고, 그렇다면 젊고 유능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주고 주민으로 함께 살게 된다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이루지 않을까 생각해서 남녀노소 불문 누구나 회원가입을 할 수 있으며 젊은 회원수가 늘어남에 따라 역세권 가까운 곳에도 타운이 지어질 날도 그리 먼 이야기는 아니라서 좋은 부지를 알아보고 있으며 태백공사에 박차를 가하면서 전북 지역도 정식계약 체결에 앞서 행하는 문서 작업 후 언론 발표 이후에 착공을 시작할 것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팝나무 공동체 타운을 계획하고 시작했을 때 저를 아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난리였습니다. 왜 가만히 있어도 살만한데 쓸데없는 짓 하냐? 봉사단체 운영하더니 정말 미쳤냐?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게 된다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무슨 꿈같은 이야기를 하고 다니냐? 등등 이렇게 모두가 극구만류하였습니다. 물론 모두가 다 저를 위한다고 말씀하셨겠죠. 그래서 저도 흔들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꿈같은 이야기가 실제 벌어지는 일이 얼마나 많은가요? 쇠가 물에 뜨냐? 이 말 한마디로 배가 무슨 재료로 만드는지도 모르면서 국내 최대의 조선소를 구상하고 풀만 퍼렇던 허허벌판에 십사만 평짜리 공장, 노동자 오천 명이 살 수 있는 기숙사를 포함해 육십만 평 규모의 조선소를 짓겠다고 기획한 사람. 기획은 했지만 현금이 없어 말도 안 통하는 영국으로 건너가 배를 사주면 그 계약서로 돈을 빌려서 조선소를 지은 뒤 배를 만들겠다. 사기를 치면서 전 세계를 다녔던 사람, 고 정주영 회장도 꿈같은 일을 실제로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또 있습니다. 자동차 공장 하나 없이 전기자동차 회사 테슬라를 세계 최대의 자동차 제조사로 만든 일론 머스크. 그는 항공우주, 전기차, 인공지능, 인터넷 위성군 등 말도 안 되는 일을 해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하나입니다. 이팝나무의 꿈도 현실적으로 봐서는 일반 상식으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꿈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에이, 그것 사기 같다는 말을 태백을 짓는 지금에도 듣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집은 정말 필요합니다. 그런데 집을 위해서 평생을 바친다는 건 한 번뿐인 삶이 아깝잖아요. 뜻을 모으고 마음만 모으면 집 장만은 그냥 됩니다. 굳이 가사노동에 시달릴 필요 없고 그 시간에 나를 위한 여가 활동을 활성화할 수 있으며 상류층만 한다는 고급 스포츠도 즐길 수 있습니다. 미처 노후 준비가 안 되어 불안한 노후 준비가 걱정되는 노인들, 이팝나무로 오시면 친구가 넘쳐나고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가 보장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대전, 광명, 청주시에 여러분이 살 아파트 모델하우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올려진 이팝나무 전문 상담사에게 전화해서 사전 접수 후 직접 방문하셔 구경도 하고 궁금한 점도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